안녕하십니까. 저는 제5회 건축사와 함께하는 우리 동네 좋은 집 찾기 공모전에 출품하여 입상하게 된 ES건축사사무소의 이상엽 건축사라고 합니다. 우선 근본 공모전 준비하시느라 고생하신 서울시와 서울특별시 건축사회의 모든 분들에게 모든 분들의 노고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또한 저에게 입선이라는 큰 상을 주신 심사위원분들에게도 감사드리고, 마지막으로 그 일선에서 공공의 안전을 위해서 노력하시는 모든 건축사분들에게도 진심으로 존경과 감사를 보내는 바입니다. 그럼 저의 입상 작품을 보면서 입상 소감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본 건물은 그 종로구 계동에 있는 건물이고요. 계동 127-2번지에 위치한 근생 건물입니다. 그리고 신축이 아니라 그 증축 건물이었고, 그 본 프로젝트의 배후에는 한 40년 된 오래된 그 건축물이 있습니다. 이 건물을 설계할 때 그 가장 중점적으로 본 부분은 결국은 주변과의 조화였습니다. 그래서 그 계동이라는 그 어떤 위치가, 로케이션이 한국 사회에서 지금 그 변화를 맞이하고 있는, 큰 변화를 맞이하고 있는 한국 사회에서 그래도 그 예전의 모습을, 예전의 그 골목의 모습을 아직도 담고 있는 그런 공간이기에 기존의 그 골목의 모습과 그래도 그 잘 융합할 수 있는 그런 설계를 하려고 노력했고요. 그 다음에 또 하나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새로 지어지는 건물의 그 어떤 아이덴티티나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그 기존 골목에 있는 다른 건물과의 조화와 더불어 건축주가 요구하시고 제가 설계하는 건물의 또 아이덴티티를 찾기 위해서 노력을 하였습니다. 본 그 계동의 사이트는 그 종로구청에서 입안돼 있는 북촌 지구단위에 의해서 많은 어떤 그 지역지구의 특성들이 잘 정리되어 있는 지역이었고, 그 정리된 바를 저희 건물에도 잘 투영시키기 위해서 일단 노력을 했습니다. 그리고 또 하나는 이 계동길은 차들의 소통보다는 대중이 보행을 통해서 상호 왕래하는 그런 공간이기 때문에 그 보행자들이나 그 지역 주민들의 어떤 지역 주민들에게 어떤 새로운 공간과 새로운 건축물을 선사하는 그런 측면에서 설계를 많이 하게 됐습니다. 그래서 여기 판넬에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 건축주분이 흔쾌히 동의해 주셔가지고 그 건축 한계선에서 약 50cm 정도 setback돼 있는 벤치를 그 계동길한테 다시 돌려줌으로써 여기를 그 소통하는 많은 보행자들과 지역 주민들이 그 나무 밑에서 쉴 수 있는 그런 느낌의 그 공간을 연출하고자 그 계획을 할 때 그런 부분을 감안해서 설계하고자 노력을 많이 했고요. 그리고 또한 그러면서도 다른 건축물들과 기존의 계동길과 잘 융화될 수 있도록 또 설계를 하는데 주안점을 두었습니다. 그래서 재료로는 뭐 어떻게 보면 흔한 거일 수도 있지만 가장 그 자연 친화적인 나무와 그 다음에 또 벽돌 이런 것들을 통해서 입면을 구성하게 되었고요. 그런 걸 통해서 그 어떤 지역의 그 사람들에게 지역에 계시는 분들에게 이질감이 덜한 설계를 하려고 노력하였습니다. 그래서 그런 결과물로 지금 보시는 입면의 어떤 저런 쉐입이 설계되었고요. 지금도 그 지역 주민과 이쪽에 또 그 놀러 오시거나 그 관광을 오시는 분들에게 크게 그 이질적이지 않지만 그래도 그 지역의 어떤 특성과 그 북촌 지구 단위의 그 특성들을 잘 녹여낸 입면이 그 나온 것으로 그렇게 생각됩니다. 하여간 그 나름대로 제가 이제 뭐 고생을 했는데요. 그래도 그 서울시와 서울특별시 건축사회에서 또 심사위원분들께서 이 부분이나 제가 말씀드리는 부분들을 높이 사서 그래도 상을 주신 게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드리고요. 이번 상을 계기로 저 또한 어떤 그 건축물이 들어서는 사이트의 지역성과 어떤 그 건축물의 또 아이덴티티나 이런 것들을 계속 생각하면서 어떤 건물이 좋은 건물인지에 대해서 스스로 많이 고민하면서 계속 설계하는 좋은 계기가 계속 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됩니다. 하여튼간 요번에 큰 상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이 계기를 통해서 저도 그 공공의 안전과 그 다음에 어떤 서울시의 문화적인 어떤 특성들을 발전시킬 수 있는 건축사로서 계속 노력하는 사람이 되도록 마음가짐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하여튼간 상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